할게요. 광복절 특사 대상이었던 이호진 태광그룹 회장 특사된 지 두 달 만에 횡령 혐의로 압수수색 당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 보도 보니까 어, 사기 혐의로 최근에 언론에 계속 오르고 있는 전청조 팔 일오 특사 대상이었습니다. 여러분, 특사 어떻게 이루어진지 아시죠? 우선 법무부에서 대상자를 골라냅니다. 그다음에 대통령이 결정하죠. 법무부가 제대로 일을 한 건지 모르겠습니다. 그다음에 아까 원내대표님도 말씀하셨는데요. 어, 김명수 합참의장 자녀 학폭 논란 있죠? 이번 정부 들어서 네 명째 학폭, 자녀 학폭 논란이 있는 인사였습니다. 근데 전혀 인사 검증이 안 된 상태로 추천이 된 겁니다. 지금 인사 검증 누가 어느 부서에서 하고 있죠? 법무부에서 하고 있습니다. 법무부가 과연 제대로 일을 하고 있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. 어, 심각하다는 생각이 들고요. 일이나 좀 제대로 똑바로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케이비에스 사장이 취임하면서 사과를 했습니다. 어, 케이비에스가 공정을 이-, 잃었다, 국민의 신뢰를 잃었다 이런 취지의 사과를 했는데 저는 그 사과를 들으면서 이상한 느낌이 들었습니다. 많은 국민들이 공감 못하셨을 것 같은데요. 왜냐하면 올해 유월에 로이터 저널리즘 연구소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한국의 매체 중에 가장 신뢰도가 높은 게 엠비씨, 그 다음에 케이비에스였습니다. 그리고 얼마 전인 구월에 한국 갤럽이 조사에서 시사인에서 보도된 내용에 따르더라도 한국인이 가장 신뢰하는 매체 일 위 엠비씨, 이 위 케이비에스였습니다. 가장 한국인이 신뢰하고 전 세계적으로도 신뢰받는다고 평가되는 매체와 기관을 공정을 잃었다고 얘기하면 도대체 누가 공정성을 갖고 있는 기관과 매체가 되는 겁니까? 어, 아주 동떨어진 세계에 살고 계신 분이 케이비에스 사장이 되신 것 같습니다. 반성이 좀 필요하고요. 자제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상입니다.